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케이비피에스 오늘의 뉴스입니다. 불법 광고물로 몸살을 앓고 있는 성남시가 시민들과 함께 제거 작업에 나섭니다. 불법 광고물 수거 시민 보상제를 통해 에이포 초과 크기는 백 장당 최소 이천 원에서 사천 원까지 지급한다고 하는데요. 자세한 소식 심동욱 아나운서의 보도입니다.
최근 성남시 도심 곳곳에 불법 광고물이 늘어나자 자구책 마련에 나선 성남시가 불법 광고물 수거 시민 보상제를 실시하기로 했습니다. 불법 광고물 수거 시민 보상제는 불법 유동 광고물을 떼어서 제출한 시민들에게 보상금을 지급하는 제도입니다. 만 이십 세 이상 성남시민이라면 누구나 참여가 가능하고 지급액 한도는 하루 삼만 원, 월 이십만 원입니다. 그러나 환경미화원, 공공근로자, 노인 일자리 사업 참여자는 참여할 수 없습니다. 수거 방법은 전신주, 가로등, 건물 외벽 등에 무단으로 붙어있는 광고물이나 도로에 무작위로 뿌려진 음란, 퇴폐성 전단지 등을 떼어내 백 장 단위로 묶어 거주지 동행정복지센터로 제출하면 됩니다. 실제 이 제도를 통해 시는 지난해 무려 일억 천칠백만 원의 보상금을 지급했고 육백오십구만 팔천칠백팔십사 장의 불법 유동 광고물을 제거해 효과를 거둔 적이 있습니다. 성남시 관계자는 불법 광고물 적발은 수만 건에 이르지만 단속 인력이 턱없이 부족해 효율적인 단속이 어렵다며 성남시가 추진하는 이러한 제도가 행정당국과 경제적으로 어려운 시민 모두에게 도움이 되는 제도로 호평을 받고 있다라고 밝혔습니다. 지금까지 케이비피에스 심동욱입니다.